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홍화 삼홍하고 또 명명품 서반의 항아가 피는 희망입니다. 두 상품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먼저 삼홍 최상작의 두 촉에 현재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20에 잎폭은 1.1입니다. 아주 뿌리 상태도 좋고 건강합니다. 신화가 자라면서 하분화도 가능할 수 있는 작입니다. 또 예쁜 하형의 항아가 피는 서반입니다. 지금 현재 6촉에 신화가 2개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신화가 자라면서 2024년도에는 하분화도 가능한 난이기도 합니다. 길이는 21에 잎폭은 1.0에 1.3입니다. 아주 삼홍이 꽃이 인기가 많은 난이며 작도 최상작이므로 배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희망입니다. 아주 2023년도에 꽃이 개화했는데 항아로 아주 단정한 하형의 개나리색으로 아주 멋집니다. 서반에 항아가 피는 특이한 난이기도 합니다. 종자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